26년도 병오년 닭띠가 하늘을 차고 뛰어오른다. 2026년 붉은 말의 해 병오년, 닭띠의 찬란한 비상을 예고합니다. 어둠을 뚫고 새벽을 알리는 닭이 가장 뜨거운 태양을 만났습니다. 당신의 울음소리가 세상에 울려 퍼지고 모든 이목이 당신에게 집중됩니다. 병오년의 강렬한 불기운은 닭띠의 금속 기운을 재련합니다. 원석이 다듬어져 보석이 되듯이 당신의 가치가 빛을 발하는 해입니다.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이 드러나고 화려한 조명을 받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의 고생은 잊으셔도 좋습니다. 이제 수확의 계절이 도래했습니다. 당신이 흘린 땀방울 하나하나가 황금빛 결실로 바뀌어 돌아옵니다. 2026년은 당신 인생의 하이라이트, 가장 뜨겁고 화려한 무대가 펼쳐집니다. 황금알을 낳는 역대급 재물운 2026년 닭띠의 재물운은 한마디로 금광을 발견한 격입니다. 재물의 흐름이 폭포수처럼 쏟아져 감당하기 힘들 정도로 들어옵니다. 하늘이 돕고 땅이 돕는 형국이라 손을 대는 일마다 수익이 발생합니다. 그동안 막혀있던 금전의 혈이 뚫리고 돈이 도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특히 정재와 편재가 모두 좋습니다. 성실히 일해서 버는 돈은 물론이고 뜻밖의 횡재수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노력 이상의 대가가 주어지는 기적 같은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직장인은 연봉이 수직 상승합니다. 당신의 능력을 높이 평가받아 파격적인 대우를 제안받습니다. 보너스와 인센티브가 두둑해져 통장을 볼 때마다 웃음이 나옵니다. 사업가는 매출 신기록을 경신합니다. 아이템이 시장에서 대박을 터뜨리고 주문이 밀려 밤을 새워야 할지 모릅니다. 현금 흐름이 원활해지는 것은 물론 사업 확장의 자금까지 넉넉히 모입니다. 부동산 운세 또한 기가 막힙니다. 문서운이 아주 강하게 들어와 있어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룰 수 있습니다. 이사하는 곳마다 집값이 오르고 투자 가치가 높은 매물을 잡게 됩니다. 주식이나 재테크에 관심이 있다면 올해는 과감해도 좋은 시기입니다. 당신의 예리한 직관력이 빛을 발해 남들이 보지 못한 알짜배기를 찾습니다. 저점 매수, 고점 매도의 정석을 보여주며 자산이 불어나는 재미를 맛봅니다. 잠자고 있던 돈을 깨우십시오. 작은 종잣돈이 눈덩이처럼 불어나 거대한 부를 형성하게 될 것입니다. 돈이 돈을 부르는 선순환의 구조가 올해 당신의 재정 상태를 완성합니다. 횡재수도 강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복권을 사보는 것도 추천합니다. 길을 가다 돈을 줍는 소소한 행운부터 생각지 못한 유산 상속이나 증여 등 큰 돈이 굴러들어올 기운이 가득합니다. 하지만 낭비는 금물입니다. 들어오는 돈이 많은 만큼 지출 관리만 확실하게 한다면 2026년에 모은 재산은 평생을 가는 든든한 기반이 됩니다. 부자의 그릇을 키우는 해입니다. 마음을 넉넉하게 가지세요. 베풀면 베풀수록 더 크게 돌아옵니다. 당신은 이미 부자 될 운명입니다. 풍요로움을 마음껏 누리십시오. 성공가도를 달리는 직장 및 사업은 일터에서의 닭띠는 주인공입니다. 병오년의 관운이 당신을 비추니 명예와 지위가 동시에 올라가는 승진의 기운이 하늘을 찌릅니다. 직장에서는 리더가 될 운입니다. 중요한 프로젝트의 팀장을 맡거나 부서의 책임자로 승진하게 됩니다. 당신의 카리스마와 결단력이 조직을 성공으로 이끌게 됩니다. 상사에게는 신임을 얻고 부하 직원에게는 존경을 받습니다. 당신의 말 한마디에 힘이 실리고 주변 사람들이 당신을 따릅니다. 회사 내에서 입지가 단단해집니다. 이직을 꿈꾸고 계신가요? 더 크고 좋은 무대가 기다립니다. 스카우트 제의가 여기저기서 들어오고 몸값을 높여 이동할 수 있습니다. 면접을 보면 합격의 문이 열리고 원하던 자리 꿰찰 수 있습니다. 사업가에게는 확장의 기회입니다. 새로운 거래처가 줄을 잇고 해외 진출의 길도 열립니다. 당신의 브랜드 가치가 상승하여 업계에서 이름을 떨치게 됩니다. 특히 예술이나 방송 디자인 등 창의적인 분야에 종사한다면 대박이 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당신의 센스가 트렌드를 주도하고 대중의 환호를 받게 될 것입니다. 경쟁자가 나타나도 걱정 마세요. 올해의 승리자는 바로 당신입니다. 경쟁은 오히려 당신을 돋보이게 하는 즐거운 자극제가 될 뿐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밀어붙이십시오. 자격증 시험이나 고시를 준비한다면 합격의 영광을 안게 됩니다. 책상 앞에 앉아 흘린 땀방울이 합격 통지서라는 선물로 돌아옵니다. 당당하게 합격의 기쁨을 만끽하세요. 인기가 폭발하는 애정 및 대인관계. 2026년 닭띠는 도화살이 발동합니다. 도화는 사람을 끌어당기는 매력입니다. 어딜 가나 시선을 한 몸에 받고 이성들에게 인기가 폭발합니다. 싱글이라면 행복한 고민에 빠집니다. 여러 이성이 대시를 해오고 선택의 즐거움을 누리게 됩니다. 외모가 더욱 출중해지고 패션 센스가 돋보이는 시기입니다. 특히 뱀띠나 소띠, 용띠와는 환상의 궁합을 자랑합니다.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주고 영혼이 통하는 느낌을 받습니다. 운명 같은 사랑을 시작하게 됩니다. 연인이 있다면 사랑이 깊어집니다. 서로를 보는 눈에서 꿀이 떨어지고 결혼 이야기가 구체화됩니다. 프러포즈를 받거나 하게 되며 평생의 반려자가 됨을 약속합니다. 기혼자는 부부 금슬이 좋아집니다. 그동안의 서운함은 눈 녹듯 사라지고 다시 연애하듯 설레는 감정이 듭니다. 자녀 운도 매우 좋습니다. 기다리던 임신 소식이 들리거나 자녀가 좋은 학교에 진학합니다. 대인관계 폭이 획기적으로 넓어집니다. 새로운 모임에 나가게 되고 그곳에서 귀인을 만납니다. 사회적으로 저명한 인사나 나를 도와줄 멘토를 알게 됩니다. 사람이 재산인 해입니다. 인맥 관리에 신경을 쓰십시오. 당신의 전화번호부, 목록이 곧 당신의 자산이 될 것입니다. 사람들과 어울리는 자리를 즐기세요. 다만 구설수는 조심해야 합니다. 인기가 많으면 시기도 따르는 법. 말과 행동을 조금만 겸손하게 하면 모든 구설을 잠재울 수 있습니다. 적을 만들지 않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건강과 활력을 지키는 신체운. 바쁜 만큼 건강관리도 중요합니다. 활동량이 급격히 늘어나는 해라 체력, 소모가 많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본 체력은 튼튼합니다. 정신력으로 모든 것을 이겨냅니다. 기관지나 폐 건강에 유의하세요. 맑은 공기를 자주 마시고 물을 충분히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가벼운 유산소 운동은 필수입니다. 폐활량을 늘리면 운도 트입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필요합니다. 일이 너무 잘 풀려도 긴장하게 됩니다. 잠시 명상을 하거나 휴식을 취하며 마음의 여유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충분한 수면이 최고의 보약입니다. 피부 관리에 신경 쓰세요. 외모가 경쟁력인 시기이므로 자신을 가꾸는 데 투자하십시오. 피부에서 윤기가 흐르면 재물운도 함께 상승합니다. 운전을 하신다면 안전 운전하세요. 급한 마음만 버리면 됩니다. 조금 천천히 가더라도 목적지에는 반드시 도착합니다. 여유를 가지는 것이 건강의 비결입니다. 월별로 상세히 보는 2026년 운세. 1월 힘차게 출발하는 달입니다. 새로운 계획을 세우면 이루어집니다. 자신감이 넘치고 의욕이 솟구칩니다. 2월 재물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보너스나 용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갑이 두둑해져 마음이 풍요롭습니다. 3월 귀인이 찾아오는 달입니다. 어려운 일이 생기면 도움을 받습니다. 주변 사람에게 밥 한 끼 사세요. 4월 인기가 절정에 달합니다. 소개팅 제의가 빗발칩니다. 마음에 드는 이성을 만납니다. 5월 일복이 터지는 달입니다. 눈, 코 뜰 새 없이 바쁘지만 그만큼 통장은 불어납니다. 6월 건강을 챙겨야 할 달입니다. 잠시 쉬어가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보양식으로 기력을 보충하세요. 7월 문서운이 좋은 달입니다. 계약을 하거나 도장을 찍을 일이 있습니다. 꼼꼼히 살피면 큰 이득을 봅니다. 8월 휴가를 떠나기 좋은 달입니다.
여행지에서 행운을 만납니다. 새로운 영감을 얻고 돌아옵니다. 9월 가족과 화목한 달입니다. 집안에 웃음꽃이 피어납니다. 경사가 생겨 잔치를 벌입니다. 10월 결실을 맺는 달입니다. 투자한 곳에서 수익이 납니다. 뿌린 대로 거두는 기쁨을 누립니다. 11월 변화가 생기는 달입니다. 이사나 이직, 변동수가 있습니다. 변화는 곧 기회이니 받아들이세요. 12월 한 해를 마무리하는 달입니다. 성과급을 받거나 상을 받습니다. 따뜻하고 풍요로운 연말이 됩니다. 행운을 부르는 닭띠의 행동 수칙. 2026년은 당신의 무대입니다. 주저하지 말고 자신을 드러내세요. 화려한 옷을 입어도 좋습니다. 당신의 매력을 꽁꽁 숨기지 마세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것이 좋습니다. 새벽에 맑은 기운을 받으면 하루 종일 행운이 따릅니다. 아침형 인간이 되어보세요. 약속 시간은 철저히 지키세요. 신용이 곧 돈이 되는 해입니다. 작은 약속이라도 소중히 여기면 큰 기회로 연결될 것입니다. 집안의 조명을 밝게 하세요. 특히 현관을 환하게 밝히면 좋은 기운과 재물이 들어옵니다. 어두운 곳이 없도록 신경 쓰세요. 금색이나 흰색 액세서리를 하세요. 당신의 기운을 북돋아 줍니다. 반지나 목걸이, 시계 등 반짝이는 물건이 행운의 아이템입니다. 긍정적인 언어를 사용하세요. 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힘이 있습니다. 된다, 할 수 있다, 부자 된다. 입버릇처럼 주문을 외우세요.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작은 것에도 감사할 줄 알 때 더 큰 감사의 조건들이 찾아옵니다. 감사는 부를 끌어당기는 자석입니다. 2026년 닭띠 대박 기원 메시지. 자랑스러운 닭띠 여러분, 2026년 병오년은 축복의 해입니다. 당신이 주인공이 되는 드라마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재물은 태산처럼 쌓이고 명예는 하늘 높이 치솟으며 사랑은 바다처럼 깊어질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당신을 위해 준비되었습니다. 두려움 없이 전진하십시오. 당신의 날갯짓 한 번에 세상이 주목할 것입니다. 가장 높이 비상하는 한 해가 됩니다. 부자의 꿈을 현실로 만드세요. 당신은 그럴 자격이 충분합니다. 넘치는 풍요를 마음껏 누리세요. 당신의 성공을 확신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운이 트입니다. 2026년 최고의 전성기를 맞이할 닭띠 여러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대박 나세요. 감사합니다. 행운의 여신이 당신과 함께합니다. 찬란하게 빛나는 황금빛 미래가 당신 눈앞에 펼쳐져 있습니다. 꽉 잡으세요. 놓치지 마세요. 건강하고 행복하고 부자 되세요. 모든 소망이 기적처럼 이루어지는 놀라운 2026년을 만끽하십시오. 닭띠 파이팅입니다.